겨울특강 서술형 일 등급 완성반 수업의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KNS 겨울특강 서술형 일 등급 완성반을 담당하는 이은하입니다. 오늘 어, 수업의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업 대상은 서술형 완성을 위해서 필수 어법이란지 필수 구문 학습이 필요한 학생들이 수강하는 수업이고요. 표는 잘 아시다시피 고등의 등급을 가르는 어, 킬러 문항으로 제시되는 서술형 완성을 하기 위해서 고등 내신에서 일 등급을 다지기 위한 수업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시간짜리 수업입니다. 보시면 우선 수업 초반에 이십 분 동안 매 시간마다 리뷰 테스트와 단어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요. 그 사이에 짧게 과제 점검이 들어가고요. 이십 분 후에 본격적으로 어, 시간은 약간의 베리에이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십 분에서 약 한 시간 정도에서 필수 어법 어, 포인트와 함께 필수 구문 학습을 하게 되고요. 기본적인 개념 학습을 한 후에 어, 아이들의 적용 응용력을 키우기 위해서 문제풀이 수-, 어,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뭐 한 문항당 한 이 분이나 삼 분 정도 시간 제한을 두고 문제를 풀이, 풀이를 하고 그 다음 다음 문제로 풀, 넘어가는 식으로 그 문제풀이 시간이 대부분의 그 다음 시간, 어, 한 두 시간가량을 차지하고요. 이제 수업이 끝나게 되면, 어, 리뷰 테스트나 단어 테스트가 재시 결-, 걸렸을 경우에 남아서 재시험을 치게 되고, 그리고 아이들 개별적으로 질문이 있을 경우 일 대일, 어, 피드백을 진행을 하는 것이 수업의 전체적인 플로우고요. 네, 관리 방식입니다. 관리 방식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관리 시간에 매 시간마다, 어, 질문이, 개별적인 질문이 있는데 수업 시간에 만약 질문을 하지 못했다면 남아서 아이들이 저희가 질문을 한다면 제가 일 대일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식으로 지-, 수업이 진행되고요. 그러니까 후관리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대단히 대단히 중요하고요. 어, 매 수업 시간마다 진행되는 테스트와 과제 완성도는 이제 학부모님들께 문자로, 어, 전송이 되니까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라고 이제 트래킹을 할 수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케이엔에스만의 이제 무료 클리닉이 진행이 됩니다. 이제 주말마다 이제 토요일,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주말 클리닉이 진행이 되고요. 어, 이 클리닉에서는 만약 재시험이 걸렸는데 단어 시험을 당일날 완료하지 못했을 경우 주말에 등원해서, 음, 재시험을 완료하고, 또는 주말에 클리닉을 담당하신 선생님들이 계셔서, 어, 아이들이 개별적인 추가적인 질문이 있어서 뭐 저와 함께 해결을 해도 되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주말에 조교 선생님들께 와서 질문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요. 만약, 어, 숙제가 미비했었다 그러면 추가적인 등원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서 만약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어, 주말에 등원을 해가지고 엑스트라적인 학습을 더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밑에 보시는 것처럼 개인별 부족 부분 집중 학습 및 약점 점검 보완하는 게 무료 클리닉이 매 주말마다 진행이 되고요. 보시는 것이 교재입니다. 이제 능률 교재고요. 필이 통하는 고등 서술형, 필이 통하는, 어, 어법이라는 교재가 이전에 있었는데 올해 새롭게 이제 서술형이 출간이 되었고요.
어, 보시면 이제 책을 나중에 구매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앞쪽에는 어법과 필수 구문이 설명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아이들이 적용 문제 풀이하는 것들이 있는데 내신 유형에서 typical하게 나오는 뭐 요약문 완성하기 아니면 문장 음, 단어 배열하기 아니면 어, 지칭어 추론으로 서술형에서 이제 문장에서 뭐 대명사가 지칭하는 것이 무엇인지 본문에서 찾아쓰기, 그다음 세부사항 디테일하게 찾아쓰기 등등의 여러 대표적인 내신 서술형 문형이 무, 어, 문항들이 다 실려 있어서 어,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이 어, 다양하게 실려 있고요. 그다음 뒤쪽으로 가면 모의고사식으로 또 이제 서술형을 훈련할 수 있는 문제들이 추, 어, 추가적으로 들어있는 것이 이 책의 특징이고요. 그다음 이 교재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체 교재 어휘책, 왜 매 시간마다 단어 시험을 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암기해야 되는 단어 책이 자체 교재로 이제 준비가 될 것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아이들이 암기해야 되는 핵심 구문들을 정리해서 매 시간마다 handout으로 어, 아이들에게 배포가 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학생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은 고등 내신의 완성을 위해서 서술형은 추가적으로 시간 투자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서술형이 가장 마지막 단계에 완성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휘도 되어야 하고 어법적인 부분 지식도 있어야 되고 필수 구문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숙어적인 표현들이 있는 거죠. 그런 것까지 다 통합적으로 학습해서 이제 그게 응용이 돼야지만 완성할 수 있는 게 서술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적인 시간 투자가 필요하다. 고등 어, 들어가기 전에 이제 겨울방학 때 완성하고 들어가셔야지 그나마 조금은 안심하시고 내신 대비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시간 투자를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탄탄한 기본 실력, 어, 기본 어법 실력과 함께 어휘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다 플러스적으로 당연하죠. 꾸준한 성실함이 있어야지만 어, 탄탄한 실력을 쌓아갈 수 있으니까 방학 동안 어, 두 달 조금 넘어서 이제 특강이 지- 진행이 될 텐데 그 시간 동안 시간 활용 잘 하셔서 저와 함께 실력 많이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